자, 이번 시간에는 이 코딩 테스트 공부의 상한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코딩 테스트는 왜 공부해야 될까요? 이제 그리고 코딩 테스트는 무엇일까요? 이제 코딩 테스트란 프로그래밍 실력을 평가하기 위해 주어지는 시험인데요. 이제 이를 통해서 이 코딩 테스트를 시행하는 기관은 이 지원자의 문제 해결 능력, 알고리즘 이해도, 코딩 능력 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실제 코딩 테스트 응시 환경은 이제 이와 같은데요. 그래서 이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 코딩 테스트는 이제 이러한 시험인데 이제 이게 어디에 쓰일까요? 이 코딩 테스트는 보통 이제 일반적인 개발자 채용 프로세스에 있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따라서 이 많은 아이티 계열 직군을 채용할 때 이 코딩 테스트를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래서 이 취업을 위해서 코딩 테스트 준비는 이렇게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뿐만 아니라 이 코딩 테스트를 통해서 대외 활동이나 부트캠프 또한 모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그래서 이 부트캠프와 같은 아이티 관련 대외 활동 지원자를 모집할 때 이 코딩 테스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따라서 좋은 개발 프로그램, 즉 부트캠프와 같은 좋은 개발 프로그램을 참여하기 위해서도 이 코딩 테스트 준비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이죠. 이제 그래서 이 코딩 테스트는 어떤 것들을 공부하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코딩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치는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알고리즘 개념, 그리고 두 번째는 구현력, 그리고 세 번째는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이제 각각의 능력치가 모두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일 때 이 코딩 테스트 문제를 수월하게 풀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 알고리즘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알고리즘 개념은 코딩 테스트에 나오는 알고리즘 개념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개념들은 단순히 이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코딩 테스트에 자주 출제되는 알고리즘을 학습하면서 늘릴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코딩 테스트에 자주 나오는 알고리즘은 이런 식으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현력인데요. 구현력은 떠올린 풀이를 코드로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구현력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풀이는 알겠는데 구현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구현력 같은 경우는 구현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아, 이러한 로직은 이런 식으로 구현하는 것이 좋구나, 이렇게 많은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제 늘릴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데요. 이제 문제의 풀이를 떠올릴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제 이 세 가지 능력 중에서 이 문제 해결 능력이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늘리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하게 되면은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감조차 못 잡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 해결 능력 같은 경우는 문제를 올바른 접근을 통해서 푸는 연습을 많이 해야지 늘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코딩 테스트는 알고리즘 개념, 그리고 구현력, 문제 해결 능력, 이렇게 세 가지 능력치를 모두 다 키워야 수월하게 통과 가능한 것이죠. 네, 이제 코딩 테스트 공부의 상한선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이 코딩 테스트에 나오는 알고리즘 스펙트럼은 이런 식으로 정리해 놓았기 때문에 이 초록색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초록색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모두 공부했다면 이 초록색 부분을 순차적으로 공부하면 되는 것이죠. 이제 이를 통해서 이 알고리즘 개념 부분을 공부할 수 있고요. 이제 나머지 구현력과 문제 해결 능력은 알고리즘 문제를 많이 풀면서 늘려야 되는 부분이죠. 이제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부하면 되는데 어느 정도 수준까지 공부해야 될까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코딩 테스트가 어려운 대기업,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네카라쿠배 같은 기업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골드 정도는 풀어야지 통과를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러한 수준은 굉장히 어려운 기업을 통과하기 위한 수준이고, 실제로는 이렇게 골드 하위권만 잘 풀어도 대기업 정도의 코딩 테스트는 붙을만 한 것이죠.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실버를 어느 정도 푼다 하더라도 유명 부트캠프나 중견기업, 그리고 코딩 테스트가 어렵지 않은 기업 정도는 붙을만 한데요. 이제 그래서 이 코딩 테스트를 통해서 가치를 낼 수 있는 구간은 이제 여기서부터가 아니라 사실 이 실버를 어느 정도 풀 수 있는 수준부터는 코딩 테스트를 통해서 이러한 가치를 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코딩 테스트를 엄청 잘해야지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해도 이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저희는 대회를 준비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까지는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코딩 테스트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요? 알고리즘 개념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개념적인 부분에 해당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론적인 학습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정리된 자료나 잘 정리된 강의를 통해서 학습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구현력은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요? 구현력과 문제 해결 능력은 기본적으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데요. 근데 무작정 풀어보면은 사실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야 느는데요. 구현력은 알고리즘 문제 풀이를 많이 구현해보면서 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작정 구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로직을 효율적으로 잘 구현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하면서 구현하는 것이죠. 그렇게 구현한 후에는 해당 문제의 풀이를 깔끔하게 잘 구현한 코드를 보면서 학습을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푼 풀이와 깔끔하게 잘 구현된 코드를 비교함으로써 아, 이 부분은 이렇게 구현하는 게 좋네 하면서 깨달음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죠. 이제 비슷하게 문제 해결 능력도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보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이때는 알고리즘 문제의 풀이를 떠올리는 과정을 계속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작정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문제를 풀 수 있을지, 시간 복잡도를 만족하는 풀이는 무엇인지 등을 논리적으로 생각하면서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거친 후에 해당 문제를 잘하는 사람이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보면서 이제 학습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내가 문제를 접근하는 과정과 잘하는 사람이 문제를 접근하는 과정을 비교하면서 아, 나는 이런 식으로 접근했는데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접근했네. 즉 A 풀이는 A라는 이유 때문에 안 되구나. B라는 이유 때문에 B 풀이로 접근을 했어야 했네. 이제 이런 식으로 깨달음의 과정을 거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구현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늘리는 과정은 문제를 풀어본 후에 깔끔하게 잘 구현된 코드와 잘하는 사람이 어떻게 접근하는지 등을 이제 비교하면서 늘릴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